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숨소리를 얹다의 숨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대 강화 훈련입니다. 어, 강한 성대를 만드는 방법, 음, 성대 접촉 훈련이라고 이해해 주셔도 되고요. 우리가 왜 그렇게 강한 성대 접촉률을 높이는, 강하게 닿는 훈련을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성대가 잘 접촉될수록, 강하게 접촉이 될수록 가장 좋은 점은 보이스 퀄리티가 높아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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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스 퀄리티가 높아지고요. 두 번째 이유로 꼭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고음을 연습할 때, 그 고음, 그 두성 패턴 연습할 때, 고음으로 갈 때 그 나타나는 피치브레이크 부작용의 현상 중에 하나가 뭐 성대 뒤가 벌어진다던가 아니면 소리가 뜨는 현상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막아줘요. 이 강한 성대 접촉 훈련을 할수록. 무슨 말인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라도 강한 성대 접촉 꼭 해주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훈련하는지 이 실기 방법에 대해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강한 성대 접촉 훈련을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기 전에 좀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뭐가 굉장히 좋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짱인 것 같아. 뭐냐면 그 전통 성악 발성 중에 발성법 중에 우발음으로 하는 발성이 있어요. 오 이렇게 하는 발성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제 거 유튜브 영상 중에서도 이 우발성에 대해서요, 그 언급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다시 한 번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이 성대 접촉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우발성이 왜 그렇게 좋냐면요, 우리가 사용하는 그 발음 중에서 I, A, E, O 이 다섯 가지 모음값 중에서 우발음을 할 때 굉장히 후두 위치가 낮아져요. 후두 위치가 낮아진다는 거는 뭘 의미하냐면 접촉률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접촉률이 늘어나게 되면, 그렇죠. 접, 아, 접촉률이 뭐냐면 이 접촉 면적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예요. 접촉 면적이 많아지면, 넓어지면 상대적으로 저음을 형성하겠죠. 이 저음을 강하게 낼수록, 예전에 그 전 영상에 제가 언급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 고음을 잘하려면 두성 패턴을, 두성의 퀄리티를 높이려면 흉성을 잘해야 된다. 강한 흉성을 만들수록 고음의 퀄리티가 높아진다고 했죠. 이 말이랑 좀 비슷한 맥락이에요. 우리가 접촉 면적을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강하게 붙이려고 할수록 보이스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지고 후두 위치 또한 계속 낮아져야겠죠. 후두 위치가 낮아지려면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이런 텐션도 굉장히 많이 길러줘야 돼요. 단순하게 우발음을 잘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우발음을 트레이닝 하는 것만으로도 접촉 면적이 내가 평소에 쓰는 것보다 접촉 면적이 늘어나서 보이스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것들을 강하게 트레이닝 할수록, 이런 것들을 우발성을, 우발음을 어, 좀 이렇게 힘있게 트레이닝 할수록 이 접촉 면적이 늘어난다의 의미도 있지만, 이거를 강하게 부딪히겠죠. 강하게 진동시킬수록 퀄리티가 높아져요. 그래서 고음으로 갈 때 상대적으로 이 성대, 성대 뒤를 벌리는 어떤 이런 현상이다, 현상이라든지 뭐 후두가 뜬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어요. 왜?
우발성을 하면 후두 위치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트레이닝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발성을 그냥 처음에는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발성이 조금 익숙해졌을 때, 그래요. 맞아요. 강하게 트레이닝하는 게 포인트예요. 강한 성대 접촉률, 성대를 강하게 만들고 싶으면 단순히 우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강한 우발음의 트레이닝이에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또 실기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실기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 어, 진짜 소리, 소리 내기 전에, 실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신경 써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첫 번째, 바른 자세를 얼마나 유지할 것이냐예요. 항상 발성 트레이닝을 할 때는 바른 자세를 꼭 유지해 주셔야 되지만 특히 우발음을 할 때는 더 많이 신경을 써주실수록 좋아요. 왜? 우리가 바른 자세, 낮은 후두 위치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바른 자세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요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제 거 영상 중에 호흡과 자세 편이 있거든요. 요거 보시면 왜 바른 자세를 만들면 후두 위치를 낮게 만드는 데 도, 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입술 모양이에요. 입술 모양. 발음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입술의 모양, 뭐 혀의 위치, 턱의 움직임 때문에 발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데, 이 우발음을 정확하게 할수록, 우발음을 우리가 잘하려고 할수록, 그렇죠, 후두 위치가 낮아지는 세팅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발성을 잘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어, 우발음을 얼마나 깨지지 않게 선명하게 자꾸 만들어내느냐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닝 하실 때 꼭 거울 앞에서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 발음을 하려고 봤더니 우, 우 이게 아니라 입술을 뽀뽀하듯이 내밀고 우, 항상 이 패턴, 이 입술의 움직임, 이 얼굴 모양을 유지하면서 우발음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죠? 사람마다 다르지만 뭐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도에서 시작하셔도 되고요. 라의, 낮은 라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주셔도 돼요. 저는 어, 도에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강한 트레이닝이잖아요. 강하게 성대를 막 접촉하는 트레이닝인데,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우를 그냥 릴렉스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강하게 말고 우, 우, 강한 트레이닝 말고 이렇게 우가 잘 나오게 먼저 만들어준 다음에 소리를 내볼 건데, 이게 먼저 된 다음에는 좀 이렇게, 아, 강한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성대를 막 억지로 세게 붙이는 게 아니라 스케일을 통해서 강하게 어, 붙이는 어떤 패턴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도레미레도 삼 도만 공부해 주시고요. 이게 좀 익숙해졌다 하시면 도레미, 어, 도레미파솔파미레도 이렇게 오 도를 가지고 연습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오, 여기까지 조금 더 익숙하게 됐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우빡이라고 해서 우를 빡세게 한다는 어떤 이런 명칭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 했던 이 욱박을 할수록 성대가 굉장히 강하게 붙습니다. 어, 그리고 욱박을 할 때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그 포인트가 라리라라라 라리라라라 다디다다다 이 세 개씩 끊어가잖아요. 이 세 개씩 끊길 때, 즉 삼 도씩 끊길 때 우발음을 선명하게 해줄수록 좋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우 이렇게 하지 말고 매 세 번째마다 우를 조금 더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힘들어. 이렇게 만들어질수록 굉장히 강한 트레이닝이 돼요. 아시겠죠? 여기서 다시 한번 짚고 갈 건 뭐냐면 억지로 여러분들이 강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요. 입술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입술의 도움을. 처음에는 분명히 릴렉스하게 먼저 시작하세요. 꼭! 꼭 릴렉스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 억지로 소리를 세게 내려고 하지 마시고 이게 익숙해진 다음에 이게 익숙해진 다음에 어? 조금 더 강하게 내가 소리를 내보고 싶어. 강하게 소리를 낼 때는 우발음을 조금 더 잘하기. 우 소리를 잘 내는 게 아니라 매 음정이 올라갈 때 우를 더 잘 만들어 보기, 입술을 더 뽀뽀하는 위치로 뽀뽀하듯이 하면은 우발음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우를 잘 만들수록 잘하려고 할수록 소리의 강도는 세진다. 내가 억지로 소리를 강하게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 우 발음을 발음을 잘하려고 할수록 소리의 강도는 세진다. 요게 포인트예요. 요렇게 연습을 하시면 어, 강화 훈련을 좀 더 어, 리스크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주의사항 좀 알려드릴게요. 어, 혹시라도 우발음을 할 때 볼에 바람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brashy한 소리가 날, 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플로우 형태가 되거나 우 바람이 빠지는 형태가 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형태를 가진 사람들이 신경 써줘야 되는 건 뭐냐면 어? 내가 틀렸나? 가 아니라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바람이 빠진다라는 거는 내가 아직 성대를 강하게 닫지 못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발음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는 거 첫 번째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우발성의 단점이 뭐냐면 목이 굉장히 좁아져요. 좁아지는 발성이다 보니까 어, 어떠한 패턴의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냐면 그냥 처음 시작할 때 오 플로우가 잘 안 되는 형태, 그냥 막히는 형태가 좀 나타날 수 있어요. 오 이렇게 막히는 형태가 나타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연습해 보시는 게 좋냐면 이렇게 해보세요. 자, 따리라라라 내려올 때는 바람만 빼세요. 마치 소리 내는 상상하시, 아, 소리 내는 것처럼 소리 내는 상상을 하시면서 바람을 어, 뺐다가 바로 올라갈 때 소리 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우 이렇게 하면은 플로우를 좀 유도해내면서 우발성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람을 뺐다가 우발음으로 전환시킬 때 후 이렇게 막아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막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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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런 느낌으로 막았다 떼도 돼요. 대신에 처음 하실 땐 무조건 바람을 멀리 멀리 분다. 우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면서 좀 막히는 패턴이신 분들은 좀 더 원활하게 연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발성 연습하실 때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하실 때는 너무 높은 음까지 안 가셔도 돼요. 내가 가능한, 내가 편안한 곳에서 연습을 해주시다가 내가 좀 더 이게 익숙해졌다, 우발성이 좀 익숙해졌다 하시면은 이제 적어도 이 옥타브 한 파나 라 사이까지, 맥시멈 라까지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삼 옥타브 도까지는 우로, 욱박으로 선명하게 막 강하게 트레이닝 할수록 보이스 패턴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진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성대 강화 훈련, 성대 접촉을 어떻게 하면 강하게 트레이닝 할 수 있는지, 어, 성대를 어떻게 하면 강하게 트레이닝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음, 제가 항상 습관처럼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 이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 이렇게 연습 여러분들 해보시고 혹시라도 모르겠는 거나 잘 안 되는 거나 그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피드백 받으셔야 소리가 늘 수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숨소리를 얹다의 숨선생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